예.
삼 년 전에 제가 갱신할 때 못 본 영상이거든요. 너무 충격적이라서 여러분들의 얘기를 해드리려고.
뭐, 뭐, 뭐.
그 내용이 뭐냐면은
응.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드디어 이제 미루다가 미루다가 아내가 싶어가지고 오늘 갔다 왔습니다. 오늘 아침 일찍에.
응.
자, 아무튼 그래가지고 짜잔. 자, 이게 뭐냐면은 누구나 가기 싫어하는 운전면허 갱신. 이거 이제 아침 여덟 시에 이제 집에 출발해가지고 이거 이제 자동차 면허 갱신하러 간 거예요.
응. 여덟, 여덟 시였구나.
그러니까 여러분 한국에서 자동차 운전면허 시험장에 면허 갱신하러 가면 여러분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
응.
금방 나오죠. 제가 이제 울산에 있을 때도 십 년짜리 하고 왔거든요. 우리 집에서 운전면허 시험장까지 한 시간 정도 걸립니다. 아침에 눈 오는 데 있잖아. 눈길에 이제 운전해가지고 갔어요.
응.
아홉 시 좀 넘어서 도착을 해가지고 삿포로예요.
네, 삿포로가 아니었어요? 아, 삿포로인데? 응.
삿포로 더럽게 큽니다. 예. 어, 그래가지고 이제 쓱 갔는데 이게 차가 아침부터 많이 있단 말이에요.
<laughs>
일본에서 이제 운전면허 갱신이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어, 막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 결과적으로는 뭐 미리 결론도 말씀드리는데 언제 끝났냐면은 한 시 반에 끝났어요. 그러니까 집에 도착하니까 한 시 반이었어요. 그러니까 뭘 오래 그렇게 했냐 느낄 수가 있는데 이게 많아요.
응.
뭐 예전 면허증 들고 가서 면허 갱신일이 맞느냐부터 해가지고 그 다음에 서류 접수하고 그 다음에 뭐 사진도 찍고 그 다음에 비밀번호가 하고 있거든요.
응. 응.
개인정보한테 비밀번호 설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있잖아.
응.
적응교육 두 시간을 받아야 된단 말이야.
응.
백이십 분짜리.
그거는 항상 운전 좋은 사람이었다면 이렇게 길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왜 오상이 백이십 분이냐면은 이게 좀 네 분류로 나뉩니다. 일반 교습이 한 시간이에요. 일반 운전자들은. 그 다음에 좋은 모범 운전자들은 삼십 분이에요. 교육시간이.
응.
그 다음에 처음 면허증을 따고 갱신한 친구들은 두 시간. 그 다음에 위반 운전자들은 두 시간.
응.
그래서 이제 박가네 오상은 위반 운전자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딱 걸려가지고 이제 두 시간을 한 거죠. 두 시간짜리인데 이게 내가 정확하게 기억합니다. 내용이. 처음에 사십 분 동안 아저씨가 얘기를 해요.
응.
그 다음에 이제 그 뭐라 해야 되나 이십 분짜리 디브이디를 하나 봅니다. 그리고 나서 십 분 휴식. 그리고 또 나서 또 이십 분짜리 또 이제 디브이디를 봐요. 그리고 삼십 분 동안 아저씨가 이제 개정된 고-, 교통법령 강의를 하고 끝나요. 그러니까 딱 백이십 분이야. 휴식시간 십 분 포함해가지고.
뭔가 사고 디브이디 보는 거죠?
그렇죠.
응.
저는 이제 오늘 이제 갱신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까지예요.
응.
그러니까 딱 삼 년 갱신이네.
응.
어.
오.
그러니까 삼 년 후에 또 이 정신훈련 교육을 받아야 될지도 모르겠지만 이제 괜찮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이제 과거 오 년 내에 위반이 이제 두 번, 그러니까 벌점 낮은 거 두 번, 아니면 벌점 높은 거 한 번인 사람만 이제 위반이거든요.
응. 응.
그러니까 제가 과거 오 년 이내에 위반이 두 번 있어요. 회사에서 출장 가다가, 그 샐러리맨일 때 회사에서 출장 가다가 다른 지역, 아직 기억합니다. 이거 이제 그 나고야 쪽에 논두렁길을 가는데 있잖아. 논두렁길을 가는데 이게 T, T자 있잖아. T자로. 어, T자로 해서 내가 이제 좌회전을 딱 하는데 갑자기 뒤에서 경찰이 윙 하고 달려오는 거예요.
응.
그래서 와가지고 선생님 일시정지 위반입니다. 저 일시정지 했는데요. 경찰 아저씨가 선생님 삼 초 정지하셔야 됩니다. 정지 T자, T자잖아.
응. 후, 후.
T자로 정지. 후, 안 오네. 간 거야. 근데 아예 경찰 아저씨 뒤에서 보고 있다가 멈췄다.
응.
일, 이, 삼 이러고 가야 돼요.
이, 삼,
그러니까 오상처럼 일, 이 가면 아웃이야.
가자. 응, 응,
맞아요. 그 법이니까, 룰이니까. 근데 이제 경찰 보고 있는 거야. 저 뒤에서 쓱 보고 있다가 이제 아웃!
응.
이렇게 이제 와서 이제 잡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아, 아, 아,
네, 주, 주변에 차 없었죠?
없어요.
응, 응,
논두렁이라서 차가 없어. 어. 여러분 일본도 여러분 이게 함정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게 진짜 경찰들이 진짜 잘 숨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한번 걸려가지고 일시정지 위반으로 그 이제 경미한 걸 한 번이라 괜찮아요.
응, 어,
이제 그걸로 이제 뭐 퉁쳤으면 이제 이번에 백이십 분은 안 맞는데 한 번 더 있는데 이것도 뭐냐면은 시즈오카 현 쪽에서 이제 저희가 고속도로 타는데 고속도로 이제 그 톨게이트 딱 지나고 나오는데 뒤에서 경찰차가 지금 쫓아오는 거야.
응, 응. 아,
그래가지고 고속도로에서 날 딱 세우는 거예요. 갑자기. 아, 선생님 수고하십니다. 이래가지고 아, 저, 저 속도 위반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아닌데 왜 잡으세요?
응,
그러니까 경찰 아저씨가 이제 쓱 웃으면서 하하 선생님 뒷좌석 안전벨트 안 하셨네요 이러는 거야.
응. 에!
그래서 이제 뒷자리에 이제 출입구 안 하셔서 벌금은 없었어요.
벌금은 없었는데 점수만.
어, 점수 벌점만 먹어요.
응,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내가 갔던 거예요. 어, 그래서 박가네 오상의 백이십 분에 이제 과거 오 년간에 있잖아. 그게 이제 일시정지랑 그 고속도로에서 뒷좌석 안전벨트 위반 때문에 이거 이제 잡, 잡혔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정신교육을 아주 그냥 열심히 받았어요. 이렇게 이제 백이십 분짜리 이제 이걸 이제 이 강의를 받으면은 스마트폰을 꺼야 돼요.
예,
뭐 아니면 매너모드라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꺼내지 말라니까 주머니에 넣고 이제 집중해가지고 들어요.
응, 응,
자도 안 돼요. 자면 아웃이야. 그러니까 옆에, 앞에서 이제 은퇴한 경찰 아저씨가 이제 아, 홋카이도에 지금 사망 사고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래가지고 오늘 가서 듣는데 나는 최신 정보예요. 그러니까 일주일 전에 있던 사망 사고, 며칠 전에 있던 그 고속도로 이십 중 추돌 사고부터 해가지고 문제다.
응. 최신, 최신 뉴스도.
최신 뉴스 들고 와요.
와, 응,
어, 정보 업데이트가 빠르더라고 아저씨가. 이게 홋카이도는 일본의 다른 지역과 다르게 이게 뭐 도로가 이지? 어 이게 뭐 겨울 되면 빙판길도 되고 또 직선도 많다 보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경찰 아저씨가 짬이 있다 보니까 이게 얘기를 하면서 지식 자랑을 해야 돼요.
응,
이거 무슨 말 하냐면은 뭐 최근에 사망 사고가 이렇게 일어나요 이러면서 왜 이런 사망 사고가 일어날까 이러면서 홋카이도가 그 직선길이 많이 있습니다.
응,
그러면서 이제 이거는 참고로 정보인데 어 일본에서 제일 긴 국도 일직선길 이십팔 킬로미터 정도인가 있다요. 저쪽 홋카이도 쪽에 국도길이.
응,
그게 이제 저희 홋카이도에 있어가지고 그쪽 길도 상당히 이제 경찰이 순찰을 많이 갖고 이런 얘기를 정보를 해주는 거예요.
응. 좀, 좀 가고 싶은, 응,
그래서 메모 메모 그런 국도길이 있군요 이러면서. 그다음에 또 이제 너무 사람들이 과신해서 속도를 많이 냅니다.
응, 응, 응,
단독 사고가 많이 있다. 이게 위탈해가지고 그러니까 속도 내지 마세요. 그리고 또 이제 디브이디를 본다 했잖아요. 어 아까 그러니까 영상을 두 번 봐야 되는데 이십 분짜리를.
응. 두 번 있구나.
어
많이 있네. 저는 한 번도 그런 경험 그 당한 적이 없기 때문에 와 많이 공부가 됩니다.
당연히 장롱 면허니까 그렇지.
<laughs>
추미코는 내 맨날 내가 운전하니까 추미코는 매, 그 당연히 골드 면허잖아요.
응, 응, 응. 저는 그 우수한 운전 운전자.
법이 잘못됐어.
<laughs>
이게 이 사람이 우수한 사람이고 이쪽이 위반이래잖아요.
예.
그럼 이게 진짜 일본이라는 나라 법이 잘못돼서 진짜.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 영상을 이제 두 개를 보는데 처음에는 이제 사고 영상 있잖아요.
예. 음.
어떻게 하면 이제 사고가 난다고. 또 다른 영상은 이게 최근 건지 모르겠는데 삼 년 전에 제가 갱신할 때 못 본 영상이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이걸 여러분들 얘기해 드리려고 제가 들고 왔어요.
뭐, 뭐, 뭐.
그 내용이 뭐냐면은 영업사원 아저씨, 일본에서 이제 무슨 메이커인지 모르겠는데 영업사원 아저씨가 영업차를 몰고 이제 밖에 이제 돌아다니는 영업을 하는 거죠.
음. 아, 자주 있어요. 어.
어, 그리고 이제 회사에 돌아가는 길이었어요. 근데 그 아저씨가 시간을 딱 보더니 허허, 오늘은 어, 여유가 좀 있구만, 느긋하게 가도 되겠어. 이래가지고 회사 가는 길에 골목길로 들어가는 거야.
음.
주택가에 있는 골목길이요. 골목길로 가는데 아저씨가 이제 천천히 가요. 어, 법정 속도로. 근데 골목길에도 여러분 사거리가 있잖아요. 어, 이쪽 간, 이쪽에도 통과하고 이쪽에도 통과하는. 그 딱 맞물린 사거리에서 아저씨 이제 정속 주행하는데 갑자기 옆에서 자전거가 다 애가 자전거 타고 등장을 해가지고 어떻게 팡 하는 이제 그런 사고 영상을 딱 내보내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아저씨가 어, 회사 자동차로 지금 사고를 냈는데 어, 이거 참 이거 아무튼 나가가지고 학생 괜찮아부터 해가지고 일일이 어, 신고하고 있잖아요. 막 신고해 구급차 부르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아저씨가 이제 회사로 이제 복귀하는 그 영상이 딱 나오는 거예요. 그날 저녁 회사에서 이제 상사랑 얘기하는 거야. 이 애가 정, 정말 충격입니다, 여러분. 그래, 고생 많았네. 아, 그래, 그 뭐 밖에서 외근하다 보면은 그 사고 나는 것도 그럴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아, 정말 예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그 사고 내 아저씨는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이제 그지. 근데 아저씨 상사 아저씨가 하지만 말이야 자네 자네 마음고생도 있지만 일단 회사에선 자네에게 어떠한 처벌을 내리기로 아마 결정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딱 이 친구가 아니 전 너무 억울합니다. 사고 낸 친구 있잖아요. 저는 분명히 법정 속도로 골목길에 가고 있었고 그 자전거 탄 아이가 일시 정지를 하지 않고 갑자기 돌진해 왔기 때문에 저의 책임은 없습니다. 그쪽 아이가 잘못한 거라고요. 라고 사고 낸 당사자가 얘기를 했어요.
아, 그럴 때도 어, 있, 있죠.
어, 그, 그런데 이 상사 말이 가관입니다.
어. 어.
자네 그거 진심인가?
아. <laughs>
본인만 교통 룰을 지키면 사고가 나지 않을 거라 생각한 건가? 정말 그 사고 미연에 방지 못했던 건가? 이런 얘기 안 하. 이러면서 있잖아요. 갑자기 위기 회피 능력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호.
미리 예측 가능한 위기에 대해서는 미리 미리 생각을 해가지고 운전을 해야 된다. 그런 골목길에 갔을 때 법정 속도가 나발이고 상대방이 일시정지를 어길 거라는 거를 미리 머리에 숙지를 하고 운전을 했어야지. 자네만 지킨다고 되는 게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상대방을 신뢰하지 말고 모든 일에 대해서 어떻게 사태를 예측을 해가지고 있잖아요. 그 뭐냐 운전을 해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 들어보니까 아니 분명 그럼 일시정지고 나발이고 그거 다 필요 없네. 그럼 다 일시정지를 놓으면 되는 거 아닌가라는 순간에 순간 들었어요. 교차로에서 무조건. 왜냐면 그렇게 해라 이런 말 하니까.
네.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그 얘기를 들은 그 아저씨는 처음에는 이제 막 분개를 하다가 이제 집에 딱 돌아가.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와이프랑 자기 딸내미가 있어요.
아, 아직까지 그, 그런, 그런 장면도.
어, 그런 스토리가 있어. 그 집에 가서 이제 와이프가 이제 여보 오늘 하루 고생했어요.
<laughs>
상대방 아이도 그거 뭐 골절이라는데 그 병원 가보고 우리가 다 케어를 해야 되지 않겠나. 그렇지 여보. 그러면서 자기 딸을 이제 남편 있죠. 자기 딸을 쓱, 딸이 이제 애니메이션 보면서 소파에서 아직 웃고 있어요. 어, 웃고 하하하 이런 모습 보면서 딸을 쓱 보면서 그렇지, 내가 잘못한 거야. 이제 이런 식으로 스토리 가는 거야. 딸이 이제 쓰고 오더니 아빠 무슨 일이 있어? 이러면서 아니야 딸, 아무, 아무것도 아니야. 아빠 힘내! 이러고 이제 또 이제 다음날 진행되는 거야. 그리고 나서 며칠 후 이러면서 있잖아. 어, 스토리였어요.
아직까지 있어.
나는 회사에서 그 처분으로 이제 다른 부서로 발령이 나서 원래 하던 영업이 아닌 다른 일로 정말 많은 힘든 고통도 겪었다.
어머나.
하지만 추후에 다시 이제 원래 자리로 복직이 되어 영업 업무를 하게 되었다. 그러면서 이제 상사랑 미팅 다시 나오는 어느 날의 저녁이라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지. 수고하셨습니다. 먼저 가보겠습니다. 이러니까 상사가 어 그래 자네 다시 영업부서 돌아오니까 어때? 예, 제가 예전에 이제 그 밖에 영업 돌아다닐 때 운전해서 사고 난 이후로 지금은 다시 안전운전하고 있습니다. 그때 말씀해 주신 대로 위기를 예측하면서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때 대들어서 너무 죄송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원래 우리 같은 밖에서 영업하는 사람들에게는 여러 가지 위험이 도사리고 있지. 그렇기 때문에 항상 위기를 예측하는 그런 방어적인 운전은 소중한 거 아니겠나? 예, 맞습니다. 그럼 먼저 가보겠습니다. 그래, 조심하고 잘 들어가. 예. 이렇게 들어가는 이제 그런 씬도 나오는 거예요. 어, 지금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어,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 며칠 후 휴일인데 싹 하면서 이제 와이프는 어디 간지 모르겠는데 딸내미를 조수석에 딱 앉혀놓고 이제 골목길 운전을 하는 거예요.
예.
딸내미 옆에서 아빠 골목길에 차도 없는데 왜 이렇게 늦게 가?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웃으면서 딸아, 이런 골목길에는 어떤 위험이 도사릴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아빠는 이런 골목길에서는 정말로 바로 바로 브레이크에 발만 갖다 대면 멈출 수 있는 속도로 운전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딸이 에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그렇죠. 아버지가 느릿느릿한 속도로 교차로 부근에 가니까 귀신같이 자전거가 쌩 하고 옆에 딱 지나갑니다.
어,
그러니까 딸내미가 어 위험해 이러다가 아버지가 어떻게 바로 딱 브레이크 딱 밟고 딱 멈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봤지? 이러니까 딸내미가 와 すごい 이것도 한번 해주는 것도 すごい가 나오는 거였어.
와.
우리 아빠 すごい 그지? 그러니까 나는 우리 딸내미 아빠는 이렇게 항상 안전운전 하는 거예요. 하하하하 이러고 끝나는 거예요. 영상이. 끝나면서 내가 그걸 이십 분 동안 다 보고 나니까 야 이게 무슨 스토리인가 싶어가지고 너무 한 번 봤어요.
오상 잘 기억하시네. 한 번만 봤는데.
너무 충격적이었어. 회사에서 그거 있잖아요. 처분은 너무한 거 아닌가. 솔직히 내가 그 사람이라도 처분은 너무한 거 아닙니까? 나도 나도 분명히 그 얘기 했을 거예요.
<laughs> 예. 예, 예.
분명히. 어, 야, 그 회사 상사가 정말 야, 해가지고 참 여러 가지로 좀 느끼는 게 좀 있습니다.
상사가 뭐 이렇게.
물론 이제 방어 운전이 중요한 건 맞습니다. 방어 운전이 중요하고 그런 식으로 운전자에게 항상 서로서 이제 그러니까 이게 성악설이에요. 다 나쁜 놈이란 말이야. 그 영상에서는. 나는 교통법규를 잘 지키는 사람이야. 그러면 됐어? 아니에요. 남들은 다 나쁜 애들이야. 쟤들은 어차피 어길 거니까 너는 교통법규를 잘 지키되 더욱더 잘 지키도록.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보니까 하, 참 이 영상 자체가 뭐, 뭐 나쁜 건 아닌데 사람마다 그런 영상에 따라서 한번 느끼는 게 여러 가지로 갈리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이게. 어.
그래도 그 아빠 때문에 골목길에서는 차가 막힌다.
야, 이제 어디서 지금 차가 막힐 수도 있지, 스미코.
<laughs> 음,
사람 목숨이 우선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래도 그 아빠 때문에 차가 막혀서 난리 난다.
그럴 수도 있겠네요.
<laughs>
예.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 뭐냐 일본에서 어 그 삼 년 만에 자동차 운전면허 갱신하고 와가지고 예, 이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예.
오상 그래서 앞으로 일본에서 운전할 때 저는 예, 방어운전, 예, 위기 예측 운전, 예, 그리고 교통법규를 잘 지키는 사람이 되고자 오늘 교육, 일본에서 교육을 받고 새롭게 태어난 사람이에요.
음,
그래서 지금 오늘 이 이야기는 요지는 뭐예요? 아침 여덟 시 넘어서 면허시험장 갔는데 집에 오니까 한 시 반이었단 말이에요.
음.
시간 더럽게 오래 걸린단 말입니다. 일본에서.